게임 관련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신기했던 댓글은 이겁니다. 어디 감히 콘솔 기기에 패드도 안 꽂고 키마로 하시면서 게임 그따위로 하시면서 게임 유튜버라고 하시는 건가요? <laughs> 참, 참신했던 말이라서 기억에 남습니다. 실력이 없으세요 하는 거는 가끔 듣는 일이라서 아무 생각이 없는데 살다 살다가 패드로 안 했다고 까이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 외에도 댓글들을 보다 보면 이런 분들이 자주 계십니다. 이거 그렇게 하는 게임 아니다. 이건 이렇게 했으면 그런 생각이 안들 텐데요. 남이 취미를 즐기는 방식을 왜 재단하려고 하는지는 모르겠더라고요. 사람마다 즐기는 방법과 속도가 다른 거야말로 게임만이 향유할 수 있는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달 갑자기 이 게임을 해보고 싶어졌습니다. 더스텔리 페러블 당시 게임계에 굉장히 참신했던 게임으로 유명했습니다. 개발자인 데이빗 리든과 윌리엄 퓨가 질문을 던져왔었고 많은 사람들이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 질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게임은 대체 어떻게 즐겨하는 걸까? 스탠리 페러벌은 게임을 키자마자 어떤 게임인지 알려주는데요. 제가 입으로 구구절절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함께 보시는 것이 좋겠네요. 아, 아쉬운 게 소스 엔진으로 만든 게임들은 오랜만에 키면 항상 이런 자막이 밀리고 깨지더라고요. 그거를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This is the story of a man named Stanley. Stanley worked for a company in a big building where he was employee number 427. Employee number 427's job was simple. He sat at his desk in room 427 and he pushed buttons on the keyboard. Orders came to him through a monitor on his desk, telling him what buttons to push, how long to push them, and in what order. This is what employee 427 did every day of every month of every year. Others might have considered it soul-winding. Stanley relished every moment that the orders came in, as though he had been made exactly for this job. And Stanley was happy. And something very peculiar happened: something that would forever change Stanley, something he would never quite forget. He had been at his desk for nearly an hour. When he realized that not one single order had arrived on the monitor for him to follow. No one had showed up to give him instructions, call a meeting, or even say hi. Never in all his years at the company had this happened, this complete isolation. Something was very clearly wrong. Shocked, frozen solid, Stanley found himself unable to move for the longest time. 그렇게 스텔리에게 전례없던 자유가 주어지면서 여러분들은 방 안에 덩그러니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 스텔리 페러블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따라다니는 게임으로 무언가를 공격하거나 성과를 만들어낼 필요가 전혀 없는 게임입니다. 그저 걸어다니면 선택이 되는 거고 선택을 하느냐 마느냐도 여러분들의 선택이 되는 게임입니다. 그 선택과 자유 의지를 말하고자 하는 게임이거든요. 예시를 들어 드리자면 게임에서 가장 쉽게 볼수 있는 엔딩은 시작하자마자 문을 닫아버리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다. 자유를 부여받자마자 포기해버리는 선택을 하면 결말을 맞이하고 게임을 재시작하게 됩니다. 스텔리페러블은 이 재시작을 즐기는 게임이라는 것을 곧바로 알아차릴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죠. 왜냐면 처음 시작할 때는 앉아서 시작을 했지만 이제는 여러분들이 선택 아닌 선택을 했으니까 앞에서 있었던 긴 이야기는 집어치우고 여러분들이 주체가 되어 이야기를 끌어 나가라고 친절하게 문 앞까지 스킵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에는 뭐 다른 인물들이나 뭐, 뭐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그냥 나레이션을 해주는 사람을 따라가거나 말거나 뭐말 그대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스텔리 페러블을 만든 두 사람의 말에 의하면은 게임계의 작법에 대한 궁금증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2025년도에 와서는 오픈월드 게임이 정말 많고 세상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아무거나 하게 만들며 플레이어들이 가지는 자유의 개념을 확장시킨 게임들이 정말 많았지만 이때까지의 게임들은 전부 하나의 틀을 따라가는 게 보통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런 진행 방식의 의문을 품고 이런 틀이 사라지면은 게이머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 궁금해서 이런 독특한 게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마저도 개발자들이 짜놓은 레일 위를 돌아다니는 것이며 완벽한 자유로움은 아닙니다. 그래서 게임에 패러블즉 우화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죠. 스텔리의 행동으로 하여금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플레이어들은 남의 선택을 따라간다기보다는 내가 선택지를 창조하고 직접 결과를 고른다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한 게 아닐까요? 나중에도 한번꼭 다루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소스 엔진으로 만든 게임은 왜 은근히 무서운가? 스탠리 페라블도 똑같은 엔진 기반이라서 은근히 무섭죠. 그 무서운 분위기 속에서 선택을 이어나간다면 게임은 공포스럽고 플레이들은 선택하는 게 두렵겠죠. 아무 말 없이 진행되는 게임 속에 홀로 남는 경험은 그렇게 즐거운 경험이 절대 아닐 테니까. 그래서 게임에는 유쾌하게 끝없이 떠드는 사람이 나옵니다. 나레이터라고 부르는 이 사람은 여러분들의 행동을 하기 전에 미리 이야기를 합니다. 스텔리는 두 개의 문 중에 왼쪽으로 걸어갔어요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걸 따라하면 은근히 지지를 내려버려요. 스텔리는 어떻게 했답니다. 그러면서 주인공이 아예 모를만한 정보도 알려줘 버리면서 스텔리를 자기 입맛대로 컨트롤 하려고 노력을 하죠. 여러분들이 그의 말을 따르면 좋아하고 반대로 행동하면 화를 내면서 애원하기도 합니다. 플레이들이 너무 빠르게 진행한다 싶으면 멈춰 세우고 강제로 노래를 듣게 만들기도 하는 이 녀석과 어느 정도 이제 밀고 당기면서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 존재는 게임을 살아 숨쉬는 느낌으로 바꿔줍니다. 단순히 걸어다니기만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지만 나레이터가 상황을 너무 실감 나게 설명하기도 하고 상황이 너무 이상해지면 멈춰 세우고 종이를 펼쳐서 가이드북을 따라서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덕분에 선택과 반복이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죠. 때로는제 4의 벽을 넘어서 너는 스텔리가 아니고 인간이었구나라고 말하기도 해서 플레이어들에게 공포와 더 깊은 각인을 남기기도 합니다. n chosen correctly i didn't even know that was possible let me double check no it's definitely here clear as day S wait a second did i just see no that's not possible i can't believe it how had i not noticed it sooner you're not stanley you're a real person <sighs> i can't believe i was so mistaken 이 전화기 코드 뽑는 장면은 언제도 해 무섭네요. 이 나레이터는 게임을 만드는 구성 요소이기도 하지만 조금만 잘 생각해 보면은 명령을 내리는 존재입니다. 스텔리의 문을 막아버리고 앞으로 나아가게끔 질타를 하죠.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도 선택이 아니고 그냥 의도된 강요인 거죠. 스텔리는 선택을 내려주는 존재에게서 벗어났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알고 보면 그 주체는 남아 있었던 겁니다. 회사의 명령을 받다가 나레이터의 명령을 받은 것뿐인 거죠. 근데 회사의 명령을 받았다는 거는 누가 말해주던가요? 그것 또한 나레이터가 처음에 여러분께 전달해 준 설정이었죠. 단한 번이라도 진짜 명령을 전달받은 기억이 있었나요? 없었죠. 그래서 이걸 깨닫고 나서부터는 게임이 무섭게 변해버립니다. 어떤 엔딩, 어떤 순간, 어떤 방법을 즐기더라도 게임에서 뭔가를 얻어낼 수 없습니다. 점프가 불가능한 게임이지만 책상을 잘피지고 올라가면 창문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진행로에서 명백하게 어긋나는 행동을 취해도 결국 나레이터와 개발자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마저도 정해진 엔딩인 거죠. 심지어 나레이터가 난리치는 것을 벗어나기 위해 계단 위에서 뛰어내리면서 리셋을 노리는 엔딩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역시 다시 시작 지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가장 엔딩에 가까운 것이 그나마 하나 있습니다. 나레이터가 말하던 것을 타이밍이 좋게 어긋나게 만든 다음에 말을 끊어버리고 탈출하는 매우 무섭고 음산한 엔딩인데 이마저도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우리는 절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 게임에는 진정한 의미의 엔딩이라는 것이 없어요. 그런 전통적인 게임관에서 벗어나는 것을 추구한 게임인지라 엔딩이 없을 법도 합니다만 이 게임에서 진정한 의미의 엔딩을 보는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게임을 끄고 삭제하는 것이 그 방법입니다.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지만 결국 그 가제수는 한정되어 있고 우리는 철로 위에 놓여진 달리는 기차이기 때문에 철로를 벗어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저 짜놓은 착각 속에서 돌아다니기만 하게 되는 거죠. 스텔리 패러블은 약 2시간이면 게임의 모든 콘텐츠를 다 즐길 수 있어서 어느 순간 지루함이 찾아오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나레이터의 말을 어기거나 수용하거나 듣는 척을 하거나 말거나 그 모든 것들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결국 짜여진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 모든 것이 시스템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더 이상 이야기나 서사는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죠. 왜냐면 수없이 반복하는 게임에서 반복 구조를 알아버리면 그건 이제 이야기가 아니라 시끄러운 소음과 효과가 되어버리거든요. 몰입이 깨지면은 몰입형 이야기가 무슨 소용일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거기에서부터 허무해져 버리는 겁니다. 이 존재는 대체 무엇인가? 대체 왜내 앞에서 시끌시끌 떠들고 있는 거지? 이제 절대적인 존재도 아니고 소음으로 전락해버린 녀석을 보면서 얼마 전에 니체 관련한 책들을 읽었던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 니체의 가장 유명한 말을 알고 계십니까? 아마 니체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나 모르시는 분들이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신은 죽었다. 아마 이 게임에도 적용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지배자가 가치를 잃고 사라진 순간 지배당하던 여러분들은 그가 말했던 것처럼 스스로의 주인이 되는 거죠. 다시 게임을 시작하는 것은 끝없이 지배당하는 것이니까 게임을 끄고 굴레를 박살 내버리면 되는 거죠. 의도를 벗어나서 진짜 선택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너무 뜬금없이 철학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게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토론과 분석이 이어졌었고, 사람들이 내놓은 결론 중에 하나였답니다. 예술에서 사용되는 방법인 스스로 감상하고 생각해보기를 2시간 동안 계속 반복시키면서 플레이어가 깨닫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들 생각을 했었나 봅니다. 게임을 단순히 게임적인 시선으로만 바라보지 않고 그냥 생각할 거리로 바라본 거죠. 이런 기괴함과 오묘함 그리고 복잡하게 드는 마음속 감정은 이 게임을 해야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함입니다. 다른 게임들에서 만나볼 수 없는 것을 갖춘 게임 중의 하나입니다. 앞으로 들어가서 다시 질문을 살펴봅시다. 게임은 어떻게 즐겨야 되는 걸까요? 옛날에는 이 게임을 하고 나서 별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은 제 나름대로의 정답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각자 원하는 대로 즐기면 되는 거 아닐까요? 저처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스텔리 페라블을 즐긴 사람도 있을 거고, 그냥 해외 선택지 게임 재밌다 하고 즐긴 사람도 있겠죠. 누가 더 재밌게, 누가 더 옳게 즐겼는지는 누가 판단하는 건데요? 굳이 뭐 게임에 이런저런 잣대를 대기보다는 그냥 취미, 유희거유로 바라보면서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좋겠죠. 아닌 말고요.